한해의 풍년을 기원하는 2024 선농대제가 동대문구에서 열렸습니다.
올해 선농대제는 4월 19일 용두공원에서 전야제로 열린 봄바람 설렁설렁 콘서트를 시작으로 20일 선농제 봉행, 어가행렬 등 다양한 행사가 이틀 동안 진행됐습니다. 19일 저녁 소리꾼 신승태와 재즈밴드 프렐류드가 참여한 콘서트에는 많은 구민이 참여한 가운데 국악과 재즈 등 다양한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봄비가 내리는 20일 선농단에서는 향과 축문을 전달하는 전향례를 시작으로 어가행렬과 제례봉행이 이어졌습니다. 제례봉행은 제례악 연주와 일무 등 전통을 고증한 가운데 엄중한 분위기에서 진행됐습니다. 제례 후 환궁하는 행사를 재현한 어가행렬은 선농단에서 용두공원까지 이어졌으며, 용두공원에서는 2,500인분의 설렁탕을 구민들과 나누며 선농대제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. 구는 선농제가 올 한해 구민 모두의 안녕과 행복을 기원하는 자리가 됐길 바란다고 전하고, 선농대제를 비롯한 소중한 전통문화를 지키고 계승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